네, 안녕하십니까. AMOS 제대로 배우기 이경영 강사입니다. 우리가 오늘부터는 이제 AMOS에 대한 그런 실습을 한번 같이 진행을 해볼 텐데요. 여러분들이 그 AMOS에 대해서는 한 번씩들 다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뭐 이제 구조방정식 모델링을 하는데 활용되는 그런 통계 패키지다라고 대부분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그러한 AMOS에 대해서 우리 한번 같이 실습하는 시간을 지금부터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이고요. 간단하게 이제 강의 소개를 하고, 그리고 이제 AMOS가 어떤 건지 AMOS에 대한 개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강의 소개입니다. 본 강의 학습 목표는 뭐 말 그대로 AMOS를 활용한 통계 분석을 수행하고 그 결과를 해석하는데 주요 목적이 있다라고 할 수 있고요. 아무래도 AMOS 정도의 그런 통계 패키지를 활용하는 분들은 대부분 AMOS를 활용해서 논문을 작성하고자 하는 그런 대학원생들이 될 것 같고요. 그 밖에도 이제 AMOS를 활용한 그런 통계 분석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누구나 이 강의를 수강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기타 한 가지 또 말씀드릴 사항은 AMOS에 대해서 본 강의에서는 23 버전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지난번 이제 SPSS 강의 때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그 통계 패키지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그 버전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버전이 달라진다고 해서 어떤 통계 방법이 달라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거나 혹은 또 구할 수 있는 그런 AMOS 버전을 가지고 이 실습을 같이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AMOS의 활용. AMOS는 뭐 말 그대로 여러분들이 그 구조방정식, Structural Equation Modeling이라고 하는 SEM이라고 부르죠. 그런 구조방정식 모형을 분석하는데 AMOS는 초점이 맞춰져 있죠. 지난번 SPSS 강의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매개 효과, 우리가 이제 분석의 목적 중에 만약에 나의 분석의 목적이 매개 효과를 검증하는 데 있다 라고 하면은 매개 효과를 보는 데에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는 매개 회귀 분석, SPSS를 활용해서 매개 회귀 분석을 하는 이 방법이 있을 수 있겠고요. 두 번째는 AMOS를 활용해서 구조방정식을 통해서 우리가 변수 간의 구조적 관계를 파악함으로써 매개 효과까지 동시에 볼 수 있다라는 그런 구조방정식, AMOS를 활용한 구조방정식을 통한 매개 효과 검증 방식이 있습니다.
이 둘 간에는 일정 부분 일부 차이를 보이는데, 먼저 SPSS를 활용한 매개 회귀 분석은 매개 효과의 검증에 보다 집중을 하는 거고요. 구조방정식은 변수 간의 구조적 관계에 집중을 한다. 사실 같은 얘기지만 엄밀히 말하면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이 부분은 제가 수업을 하면서 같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차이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SPSS를 활용한 회귀 분석에서는 변수의 형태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범주형 통제 변수 같은 것들을 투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AMOS를 활용한 구조방정식 모델링에서는 우리는 연속형 변수의 투입이 원칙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반드시 지켜야 되는 사항이라고 제가 이제 좀 중요하게 이제 강조를 해놨는데, 왜 그러냐면 최근에 그 논문들을 보면은 구조방정식에 대해서 그런 뭐 성별이라든지 직업이라든지 뭐 거주지라든지 이런 범주형 통제 변수들을 같이 이제 모형의 매개 변수나 혹은 종속 변수에 대해서 같이 이제 경로를 연결하고 통제 변수를 설정했다라고 하는 그런 모델링을 좀 연구 논문에서 많이 본 적이 있어요. 그런데 이제 뭐 사실 원칙상으로는 연속형 변수의 투입이 연속형 변수만 투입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뭐 제 얘기가 아니고 저도 이제 공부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AMOS 관련된 이제 교과서들을 많이 보곤 하는데, 그런 데서 이제 강조하는 것들이 그런 AMOS에서 범주형 변수들을 같이 투입한 그런 논문 연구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잘못됐다라고 이제 그런 의견들을 제시하고 있고, 거기서도 연속형 변수들을 투입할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따라서 AMOS를 활용해서 논문을 쓰고자 한다면 반드시 연속형 변수를 투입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구조방정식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면은, 구조방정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는 분석은 크게 두 가지예요. 확인적 요인 분석과 경로 분석이 되겠죠. 확인적 요인 분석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렇게 뭔가 측정 변수와 잠재 변수가 있는데, 이 측정 변수들이 잠재 변수들을 잘 설명하고 있는지, 또 이 잠재 변수 간에 잠재 변수들이 한 모형에 투입이 되었을 때 통계적으로 이 모형, 내가 설계한 이 모형이 유의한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보면 모형의 적합도를 확인하는 게 확인적 요인 분석이다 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경로 분석은 말 그대로 이런 변수 간의 이런 경로 관계를 다 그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경로 관계를 그려주고 이러한 경로 관계가 실제 통계적으로 유의한지를 밝혀주는 것이 경로 분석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구조방정식은 이러한 확인적 유인 분석과 경로 분석이 결합된 것이다 라고 우리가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조방정식의 특성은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다중 및 상호 종속적 관계를 동시에 추정할 수 있다. 즉 이렇게 뭔가 독립변수들, 외생변수라고 하는데 이런 독립변수들을 다중으로 투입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들 간에 또 매개변수 그리고 종속변수 간의 경로관계를 설정함으로써 상호 종속적인 관계를 동시에 추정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잠재 변수를 포함한다. 실제 우리가 설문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건 요거예요. 측정 변수들이죠. 그쵸? 여기 나와 있는 측정 변수들. 측정 변수는 이제 응답자가 설문 항목에 대해서 값을 응답을 하고 그 결과를 데이터화 시킨 것들이에요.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만 우리가 실제 관측 변수, 측정 변수라고 하는 이런 변수들만 가지고 있고 어떤 이론을 근거하거나 아니면 뭐 탐색적 요인 분석이라든지 이런 거에 근거해서 우리가 이런 측정 변수들 일부를 묶어서 잠재 변수를 만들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이게 여기서 이제 잠재 변수라고 표현을 했지만 우리가 SPSS에서는 이런 개별 항목들을 묶어서 요인을 만드는 평균화해서 요인을 만드는 그런 과정들 있죠. 그런 것들이랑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잠재 측정 변수를 통해서 우리는 구조방정식에서는 잠재 변수를 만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잠재 변수를 포함해서 분석을 할 수 있다라는 게 구조방정식 모형의 특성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측정 오차의 추정이에요. 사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잠재 변수 하나를 구성하는데 측정 변수가 만약에 이렇게 1, 2, 3, 4 이렇게 네 가지가 있다라고 했을 때 측정 변수가 잠재 변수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만약에 측정 변수가 100이라고 한다면 이 잠재 변수와의 어떤 공통성이랄지 뭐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데 있어서 우리는 60만 이 측정 변수 하나가 얘를 설명한다. 그럼 나머지 40은 오차가 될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을 같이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쵸? 여기 이제 2, 4, 2, 3, 2, 1, 2, 1 뭐 이런 식으로 측정 잠재 변수 하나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측정 변수에 대해서도 측정 오차를 같이 추정을 하는, 어떻게 보면 보다 정확하겠죠? 이런 것들이. 실제 이런 오차에 대해서는 SPSS를 활용한 그런 분석에서는 오차는 사실상 거의 무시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평균 변수를 만들 때도 그냥 이 네 가지의 측정 변수를 평균화해서 요인을 만드는 것처럼 이 오차는 사실상 무시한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 구조방정식에서는 보다 정확하게 이런 측정 오차까지 함께 고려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보면은 영향을 받는 변수들 있죠. 여기 이제 매개 변수인데 매개 변수나 아니면 종속 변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화살표를 받는 거죠. 즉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영향을 받는 역할을 하는 이런 변수들에 대해서는 구조오차 역시 고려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요인들 있죠. 잠재 변수들이 이거에 대해서 영향관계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전체가 다 설명하진 않겠죠. 일부 오차가 분명히 존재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함께 고려해 준다라는 거죠. 따라서 이런 구조방정식 모델링이 처음 이제 나타났을 때는 이런 오차까지도 전부 고려를 해주기 때문에 이런 점에 있어서 구조방정식 모델링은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았던 그런 모델입니다. AMOS 구조방정식 모델링을 하는데 활용되는 통계 패키지가 바로 이 AMOS입니다. AMOS는 Analysis of Moment Structure라고 하는 거에 약자를 써서 AMOS라고 부르고요. 그래픽에 기초한 프로그래밍으로 어떤 기능 아이콘을 클릭해서 경로들을 그린 다음 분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다라고 우리는 AMOS의 정의를 한번 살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뭐 이게 그 통계 패키지로 가장 많이 활용되고 있는 SPSS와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MOS에 들어갈 때는 실제로 이제 AMOS만 별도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는 없고요. SPSS에서 SPSS 그 메뉴 탭 중에 분석이 있어요. 분석에서 이제 가장 밑에 보시면은 물론 AMOS 통계 패키지가 컴퓨터에 설치되어 있다면 그 분석에 보시면 AMOS로 들어갈 수 있게끔 연계되어 있는 탭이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실습을 하면서 AMOS에 들어가는 방법은 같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AMOS를 통해서 내가 어떤 논문을 작성하겠다 했을 때 이러한 분석 절차에 따라서 우리가 통계 분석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먼저 탐색적 요인 분석이나 뭐 신뢰도 분석 같은 경우에는 SPSS를 활용하겠죠. 그래서 이제 SPSS를 활용할 것이고, 그 다음 이제 확인적 요인 분석, 경로 분석까지는 전부 우리가 AMOS를 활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만약에 이제 내가 그런 경로 분석 외에 다중집단 분석까지 가겠다, 이런 경로 관계에 대해서 어떤 특정, 어떤 응답자의 어떤 특성을 통해서 집단 간의 비교까지 하는 그런 논문까지 가겠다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얘는 다중집단 분석으로 따로 분석을 하게 되는데, 이거 역시 AMOS를 통해서 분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번 시간에 이번 AMOS 실습을 하면서 우리가 강의를 할 때 진행하게 될 실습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예요. 그래서 먼저 확인적 요인 분석을 통해서 내가 설정한, 그러니까 사전에 어떤 선행 연구라든지 기존의 이론들을 통해서 우리가 변수 간 관계를 구성을 하고 그걸 통해서 가설을 설정하면서 모형을 설정하게 돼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설정한 모형이 적합한지 확인적 요인 분석을 통해서 모형 적합도를 확인하겠죠. 이걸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인들 간의 기존 논의에 따라서 어떤 경로 관계를 설정을 해요. 그래서 이제 변수 간의 그런 구조적 관계를 보는 거죠. 이제 그게 경로 모형 분석이 될 거고요. 그리고 끝으로 그런 경로 모형이 어떤 집단 간의 차이가 있는지를 보는 그런 다중 집단 분석까지 하는 이 세 가지 분석을 우리가 이번 AMOS 강의에서 같이 한번 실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우리 AMOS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늘 제가 업로드 해드린 실습 데이터를 한번 SPSS save 파일이에요. 그걸 한번 같이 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1강 실습 데이터하고 amos.save 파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죠. 일단 그 AMOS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먼저 SPSS를 우리가 통해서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일단 SPSS 파일을 여시고요. 그 다음에 분석에 들어가시면, 이건 어디까지나 여러분들 컴퓨터에 그 AMOS 패키지가 깔려 있어야 돼요. 다 안 깔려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SPSS, IBM SPSS AMOS라는 게 안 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AMOS를 다 설치를 하신 다음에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SPSS 여기 AMOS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AMOS에 접속이 됐습니다. 먼저 여기서 뭘 볼 거냐면 이제 여기 나와 있는 하얀색으로 된 화면 있죠? 여기가 이제 AMOS 그 작업 시트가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다가 뭐 모형들을 하나씩 변수들을 그리고 경로 관계들을 표시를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회귀계수를 경로도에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이 상태에 있을 때는 뭐 회귀계수가 없지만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 옆에 걸 누른다 그러면 각각 경로도에다가 회귀계수가 위에 함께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그룹 넘버라고 되어 있는데 그룹 넘버는 지금 따로 이제 구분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룹 넘버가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만약에 이제 나중에 다중집단 분석을 해서 그룹을 구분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여기를 들어가셔가지고 그룹 수를 이렇게 늘릴 수가 있어요. 이게 이제 나중에 다중집단 분석을 할 때 우리가 쓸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모델들이 지금 디폴트 모델 하나밖에 없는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다중집단 분석을 하게 되면 뭐 구조 가중 모델이라든지 공분산이라든지 그런 다양한 모델들이 여기에 표시가 되겠고요. 그리고 밑에는 이제 그 회귀계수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unstandard estimate는 비표준화 회귀계수라고 보면 되고요. 밑에 있는 standard estimate, 이거는 이제 표준화 회귀계수입니다. 여기서 그래서 이제 여기 경로도에 만약에 요걸 클릭했어요. 그래가지고 경로도에다가 회귀계수를 보여주는데 이 위에 걸 누르면 그냥 비표준화 회귀계수가 나오는 거고요. 밑에 standard estimate를 누르게 되면은 표준화 회귀계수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분석에 대한 실행 결과들이 요약해서 보여지는 거고, 마지막 이 창은 최근 분석을 했던 그런 파일들, 프로젝트 이름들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네모 있죠? 요게 측정 변수예요. 그래서 만약에 얘를 그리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우스 왼쪽을 누른 다음 드래그를 하게 됩니다. 요 측정 변수가 있고요. 이러한 측정 변수가 뭐 예를 들어서 한 3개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가령 만약에 저희 그 SPSS 데이터 파일에서 보면은 Q1-1, 1-2, 1-3이 하나의 요인을 구성한다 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얘를 3개를 그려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게 지금 select거든요. Select 만약에 하나, 그럼 얘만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카피 있죠, 카피. 이 카피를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리면 이 각각 네모칸 하나가 측정 변수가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동그라미가 이제 잠재 변수가 됩니다. 잠재 변수가 되고요. 얘에 대해서 각각 이렇게 경로도를 표시를 해주죠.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자, 이렇게 하면 하나의 요인인데, 또 제가 이 설명드린 것 중에 측정 오차를 함께 고려한다고 했어요. 그렇죠? 그럼 측정 변수에 대해서 이 오차항을 같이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 마우스를 왼쪽 버튼을 클릭할 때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 가서 이렇게 위치가 바뀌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우리 하나의 요인이 하나의 측정 변수와 잠재 변수와 또 이게 뭐죠? 이거 측정 오차까지 해가지고 하나의 요인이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걸 각각 그리셔도 되는데 각각 그리는 사람이 별로 없죠. 자, 요걸 클릭하셔가지고 저 아이콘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지정한 다음에, 자, 이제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르면 측정 변수의 수가 계속 똑같이 늘어나는 거예요. 셋, 넷, 다섯. 누를 때마다 이게 한 세트가 하나씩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보면 겹쳐 있죠? 그렇죠? 겹쳐 있을 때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냐? 자, 요걸 선택을 해서 이렇게 지정을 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무브 있어요. 무브. 얘를 이렇게 이동을 하면 자, 객체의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씩 이제 기능 한번 보면 이 타이틀 같은 경우에는 제목을 넣는 거고요. 이건 좀 전에 본 것처럼 경로 관계를 표시해 주는 거. 그리고 얘는 이제 그 공분산을 설정을 해줄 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오차를 표시해 줄 때. 그리고 얘는 뭐 제목이고요. 그리고 얘는 리스트를 보여주는 거예요. dataset에. 예를 들어서 지금 이제 열려져 있는 SPSS 파일 있죠? 여기 나와 있는 변수명이 요 SPSS 파일의 변수명이랑 똑같습니다. 그렇죠? 자, 그렇게 해서 얘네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여기에 넣게 되면은 변수를 매칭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건 다음에 한번 같이 해볼게요. 네, 그리고 요 X 있죠? 요 X를 하게 되면은 하나씩 지울 수가 있어요. 이렇게 지우는 거고요. 얘는 이제 rotate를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런 식으로 원하는 위치에 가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콘 같은 경우에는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누르면 뭔가 조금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다 이렇게 정돈시켜준다 라는 거고요. 이거는 이제 select data file이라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이제 다중집단 분석을 할 때 grouping variable을 설정하고 group value를 설정해서 나눌 때 활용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얘는 Analysis Properties라는 기능을 갖고 있는데 이거는 가장 빈번하게 사용이 될 수 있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보고자 하는 출력 결과들을 옵션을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것들이 바로 이 아이콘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분석을 실행할 때, 그리고 얘는 말 그대로 저장할 때, 그리고 이제 또 자주 쓰이는 게 이거 다중집단 분석할 때 우리는 이 아이콘을 써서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올려드린 교안에 보시면 그 마지막 페이지에 이렇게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 두었으니까 한번 눈여겨 보시고요. 다음 시간부터 우리 실습할 때 이런 아이콘들을 활용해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